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주요 공약 가운데 하나인 포괄적 이민개혁 법안. 오바마 행정부의 핵심 관리들이 올해만큼은 반드시 포괄 이민개혁 법안을 성사시킬 것을 공개적으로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Perfect be the enemy.
하지만 현실은 역시 제자리 걸음. 이에 많은 소수계 이민자들은 새해 국정연설에 큰 기대를 걸었지만 기대에 못 미친 답변뿐이었습니다.
이민 계획 문제에서 어, 한 줄밖에 얘기 안 했고 그래서 이민 커뮤니티 많이 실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작년에부터 계속 이민 계획 될 수 있는 거 걱정하고 원하고 싶고 활동 많이 하고 있고.
이처럼 오바마 행정부가 이민개혁을 다소 미루고 있는 듯한 인상마저 짙습니다. 이에 일부 민주당 의원과 이민자 옹호단체들은 약속했던 이민개혁법안 추진을 위해 한 목소리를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의 구티에레즈 의원. 오늘 엘에이를 방문해 워싱턴에서 삼월 이십일일 실시되는 대대적인 시위 행진에 많은 소수의 이민자들이 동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And our hope is that uh, Harry Reid and Speaker Pelosi will give the sufficient time on the House floor so that we can mark up a bill and get something to the president's desk that he can sign.
극심한 경기 침체와 반이민파의 반대로 난항을 겪고 있는 포괄적 이민개혁안. 한인 커뮤니티를 비롯한 소수계 커뮤니티의 미래가 달린 사안인 만큼 지속적 관심과 함께 적극적인 한 목소리를 낼 때라는 지적입니다. 엘에이 팀 파이브 뉴스 정민기입니다.